19번 보겠습니다. T가 0일 때 동시에 원점을 출발하네요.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두 점 PQ, 속도가 주어졌습니다. 둘 다 원점을 출발했고, 얘가 P에 대한 정보고 Q에 대한 정보죠. P와 Q가 출발한 후 한 번만 만난답니다. 그러니까 위치가 같아지는 지점이 딱 한 번인 거죠. 그때 양수 K의 값을 구하세요. 봅시다. 그래서 첫 번째 P의 위치를 구해볼게요. 인테그랄 3t제곱 마이너스 15t 플러스 k dt 얘를 해주게 되면 t세제곱 마이너스 2분의 15t 제곱 플러스 kt, 원점을 출발했으니까 뭐 상수항 없겠네요. 그러니까 SP라고 쓸까요? SP는 t세제곱 마이너스 2분의 15t의 제곱 플러스 kt입니다. 그 다음 두 번째 Q의 위치를 구해볼게요. 인테그랄 마이너스 3t제곱 플러스 9t dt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t의 세제곱 플러스 2분의 9 t의 제곱, 여전히 원점을 출발했으니까 적분상수가 0일 거예요. 그래서 SQ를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t의 세제곱 플러스 2분의 9 t의 제곱. 그래서 이 둘을 연립했을 때 실근이 하나가 되는 거죠. 넘어가면 2t 세제곱 넘어가게 되면 2분의 마이너스 24니까 마이너스 12t의 제곱 플러스 kt.
얘의 실근이 딱 한 개죠. 그래서 t로 묶어주면 2t제곱 마이너스 12t 플러스 k는 0입니다. 출발한 후 한 번만 만나니까 출발할 때 만났고 여기에서 실근이 딱 한 개 나와야 돼요. 그러면 4분의 d가 0이다. 얘를 사용해 줄 수 있겠죠. b제곱 해주면 36 마이너스 ac 마이너스 2k 얘가 0이 나와야 됩니다. 그러니까 k가 18이 되면 되겠네요. 그래서 쓰인 개념은 수직선 운동이죠. 수직선 운동에서 미칩니다. 넘어가겠습니다.